삼 연승 도전에 나선 사 번 용트림. 사 등급 열 마리가 출발대 칸을 모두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는 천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안쪽에서 사 번 용트림과 육 번 한라보배가 빠른 출발, 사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삼 위권 바깥쪽 구 번 남문대로와 한용민 기수가 자리했고 안쪽에서 삼 번 탐나제국이 근소하게 사 위권, 외곽으로는 팔 번 소문 그대로 가장 최외곽으로 자리한 채 중위권 안쪽 일 번 웅비최강과 이 번 해신, 하위권에 오 번, 칠 번, 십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용트림, 사 세 거세마, 전현준 기세 사 번 용트림이 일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바깥쪽 삼 세 거세마인 육 번 한라보배와 김홍건 기수가 자리했고 외곽으로 구 번 남문대로가 바깥쪽에서 반마신차 삼 위로 사 위권 이 번, 삼 번, 팔 번 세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안쪽 사 번 용트림이 삼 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갑니다. 반마신차 격차 좁혀는 바깥쪽 육 번 한라보배와 김홍건 기수, 외곽으로 구 번 남문대로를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사 위권 이마신차 벌어진 채 이 번 해신과 바깥쪽 삼 번 탐나제국 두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. 사 번, 육 번, 구 번, 이 번, 삼 번 순으로 사 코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 사 번 용트림, 이번 경주 삼 연승 도전에 나선 사 번 용트림과 바깥쪽 육 번 한라보배, 지난 경주 우승을 기록한 바 있는 육 번 한라보배가 선두로 부상합니다. 안쪽 이 번 해신과 외곽으로 구 번 남문대로, 안쪽 일 번 웅비최강과 김한남 기수가 이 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이 위권에 네 마리가 뭉칩니다. 육 번 한라보배를 안쪽에서는 이 번 해신과 정명희 기수, 바깥쪽 구 번 남문대로 한영민 기수가 삼 위권 도약에 나섰고 바깥쪽 오 번 삼다비엔까지 팽팽합니다. 육 번, 이 번, 구 번, 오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지난 경주 사 등급 천백십 미터 경주에서 우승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김홍건 기수와 호흡을 맞췄던 육 번 한라보배, 직선주로에서 격차를 벌려나가면서 육 번 한라보배가 선두로, 안쪽 이 번 해신, 삼 위권에 구 번, 오 번, 팔 번 세 마리가 뭉쳤습니다. 삼 위권이 접전이었던